Parade.
먼저 이번 송파구민의 날 기념식과 한성백제문화제를 주관하신 박춘희 송파구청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First, we will have Park Chun-hee, the mayor of Songpa-gu, for the welcoming address. Please give her a big round of applause.
네, 안녕하십니까. 송파구청장 박춘희입니다. 먼저 제20회 송파구민의 날 기념식과 그리고 제16회 한성백제문화제 개막식에 함께해 주신 사랑하는 송파구민 여러분과 국내외 관광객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빛내기 위해서 먼 거리를 마다 않고 달려와 주신 국내의 자매도시 대표단 여러분들과 그리고 송파 발전을 위해서 항상 많은 애를 써주시는 내외 귀빈 여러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구민상을 받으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우리 송파구의 구민의 날은 9월 20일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렇게 구민의 날 기념식과 한성백제문화제 개막식을 한꺼번에 하는 이유가 바로 조금 전에 6분의 구민상을 받으신 분들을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자 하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이분들은 평소에 우리 송파구에 오랫동안 거주를 하시면서 송파구의 발전과 주민들의 화합을 위해서 다양한 분야에서 헌신, 봉사, 희생을 해오신 분들입니다. 이런 자랑스러운 분들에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뜨거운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송파구민 여러분, 여러분들도 잘 아시고 계시겠습니다마는 우리 송파구는 환경 분야, 행정 서비스 분야, 건강, 안전 분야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유명한 정말 살기 좋은 도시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송파구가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발전을 해 나갈 수 있었던 것은 오늘 구민상을 받으신 6분을 비롯해서 지금 여기 함께하고 계시는 송파구민 여러분들께서 지속적으로 구정에 관심 가져주시고 참여해 주시고 협조해 주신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구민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앞으로도 저는 송파구청장으로서 우리 송파구가 세계를 리드하는 대한민국 대표 행복도시로 더 크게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송파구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송파구를 찾아주신 국내외 관광객 여러분, 오늘부터 개최되는 한성백제문화제는 올해로서 16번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성백제문화제는 우리 송파의 뿌리인 한성백제의 역사와 문화를 재조명하는 그런 특별한 축제입니다. 올해는 특별히 더욱더 많은 분들이 즐기실 수 있도록 풍요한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 그리고 놀거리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부터 나흘 동안 이곳 올림픽공원 일대에서 개최되는 한성백제문화제에 사랑하는 가족, 친구, 연인, 이웃들과 더불어서 모두 모두 즐겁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송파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우리 구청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멋진 말씀 감사합니다. 네.